안녕하세요. 마켓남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동 순방을 마무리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아랍에미레이트 3개국에 다녀왔는데요. 3개국 다녀온 그 성과를 상당히 많이 홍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트럼프 대통령 중국과의 어떤 무역전쟁에서 좀 완패를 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 이후에 중동으로 날아가서 이것저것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결과를 많이 홍보하고 있는데 그러면 홍보하고 있는 결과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뒤에는 뭐 다른 건 없나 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영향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각 국가별로 이제 이번 방문을 통해서 얻어낸 것들을 한번 좀 정리를 간단하게 표로 좀 해볼게요. 먼저 미국입니다. 미국은 사우디로부터 이제 대미 투자 약정 6천억 달러를 약속을 받았고 협정을 체결했죠. 카타르는 이제 1.2조 달러의 규모의 어떤 경제 방산 패키지, 그리고 아랍에미레이트와는 2천억 달러 수준의 어떤 또 계약을 하고 왔다라는 거고요. 세부적으로 보면 이제 카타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60대의 항공기 주문 보잉으로부터 있고요. 사우디는 1,420억 달러의 어떤 그 방산 패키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사우디아라비아는 뭘 얻었을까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제 엔비디아로부터 블랙웰 AI 칩 수십만 개를 확보를 했다. 블랙웰 칩 비싼 거죠. 100만 달러인가요? 한 개. 그거를 수십만 개를 확보를 하고 그 후메인이라는 AI 허브 건립 이런 것도 추진을 하기로 했습니다. 스타링크 요 네옴시티에 들어갈 예정이죠. 요거 서비스 계약 있고요. AI 존이라는 50억 달러 규모 공동 투자하기로 했고요. 이제 팔란티어 들어가 있죠. 사우디 방위 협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에는 이제 미국 외의 최대 규모로 이제 5기가와트 AI 캠퍼스 착공을 하겠다. 그리고 AI Acceleration 파트너십을 통해서 엔비디아 칩 50만 개 수입을 할 수 있는 허가를 얻었다. 뭐 이런 것들, 뭐 또 사이버 보안 클라우드, 여기도 팔란티어 들어가네요. 공동사업 뭐 이런 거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카타르는 이제 보잉으로부터 이제 160대 주문 받았죠. 그거 주문했고요. 그리고 이제 2천억 달러의 뭐 산업 방산 계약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또 뭐 기술교육 MOU 이런 거 체결하고요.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요게 일단 전부일까요? 라는 거가 저는 갖고 있는 기본적인 물음이고, 이 세 국가가 바로 이제 중동 국가잖아요. 중동 국가면은 아무래도 에너지가 좀 많이 관련이 있죠. 유가가 많이 관련이 있고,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번 협상에서. 이게 정말 빠져 있는 걸까? 아니면 다르게 어떻게 작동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이 내용들, 이번에 협약한 내용들을 가지고 좀 한번은 좀 상상의 날개를 좀 펼쳐보면서 추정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자 합니다. 제가 근본적으로 이러한 의문을 갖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이 중동의 안보 지역이 변화했다라는 제 생각이 있기 때문이죠. 그거를 알기 위해서 일단 한번 중동의 종교 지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수니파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맹주죠. 사우디아라비아가 맹주가 있고, 그리고 예멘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쪽도 이제 수니파긴 합니다. 예멘 이쪽 지역이죠, 주로 다스리고 있고, 카타르도 수니파긴 한데 아주 썩 사우디하고는 친하지 않은 그런 쪽이고, 어느 정도 좀 중간자 역할을 하고 있고, UAE 여기도 이제 수니긴 합니다. 그리고 요르단이 수니파고요. 시리아는 이번에 과도정부가 수니죠. 그리고 이란도 북쪽은 이제 수니 쪽입니다. 여기에 반대되는 쪽이 시아파죠. 먼저 레바논의 헤즈볼라가 있고요. 시리아의 기존의 그 아사드 정권, 이라크도 남부 쪽은 이제 시아파, 예멘 후티 반군 쪽 시아파, 그리고 아제르바이잔이 이제 시아파긴 한데 시아파의 맹주 이란하고는 좀 사이가 안 좋습니다. 이란이 이제 시아파의 맹주죠. 수니파의 아프가니스탄도 있네요. 여기는 이제 탈레반이 좀 수니이긴 한데 수니 애들도 별로 이렇게 취급 안 해주는 좀 이단화적인 그런 쪽이죠. 약간 극단주의, 지나친 원리주의 약간 요런 쪽이라서 당연히 시아파 쪽인 이란하고는 사이가 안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서 좀 변화가 있어요. 원래 이렇게 해서 악의 축, 아니, 악의 축이란다. 저항의 축으로 돼 있죠. 저항의 축으로 예멘 후티, 레바논 헤즈볼라, 이란 이렇게 돼 있는데 요즘에 안보 지역이 살짝 변했습니다.
얘네들이 약해졌어요. 예멘 후티 반군은 이번에 뭐 항복한다라고 트럼프 대통령 얘기하고 예멘은 아니다, 그건 아니다 뭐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이쪽은 사태 해결이 되는 것 같고, 레바논 헤즈볼라는 그냥 괴멸됐죠. 이스라엘한테 괴멸이 됐습니다. 시리아 아사드 정권은 전복당했어요. 이쪽은 전복당했고 이라크 쪽은 뭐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원래 뭐 이렇게 친한 쪽이 아니고 이란도 지금 핵협상, 핵협의가 이루어지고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기존의 안보 지형이 원래 갈등이 있었던 부분들이 좀 약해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좀 지역이 좀 안정화되고자 하는 흐름이 좀 보여요. 이런 상황에서 안보를 강화하는 체결? 그게 정말 핵심일까요? 거기에 대해서 저는 조금 의문이 있고, 결국 안보 관련된 것들은 물론 필요하죠. 전부 다 필요하고, 원래 이란이 그 국방이 좀 강하고 이쪽 수니 쪽들은 이제 스스로 하기엔 좀 약해서 미국과의 어떤 협력이 강화하고 있는 이런 쪽이기도 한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게 좀 크리티컬하냐라고 보기에는 조금 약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 안보 관련 패키지 이런 것들은 좀 미국의 면을 살려주는 그런 것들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증명하는 게 이스라엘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협상에 이스라엘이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뭐 이스라엘은 들르지도 않았고 패싱인 것 같아요. 이번에 아예 빠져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떤 그 갈등의 안정화를 조금 시사하는 거 아닌가, 미국의 대중동 정책이 중동 정책이 좀 바뀌어 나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할까요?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이 세 국가는 얻고자 하는 거 보시면 여기가 얘네들이 중간이에요. 딱 핵심에 있습니다. 세 국가들이 얻고자 하는 것과 미국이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라는 걸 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개인적으로 그 이유를 여기 non-oil sector의 비중에서 일단 찾고 있습니다. 이 세 국가 기준으로 봤을 때 말이죠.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아랍에미레이트 요 세 국가, 특히 그 중에서 사우디아라비아 가장 뭐 비중이 크니까요. 맹주이기도 하고요. 여기에 그 비석유 부분 비중을 높이는 노력이 여기에 좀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중장기적인 어떤 시각이죠. 빈살만 왕세자의 그런 의지가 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한번 좀 살펴보시면 사우디아라비아의 비석유 부분 GDP 비중 추이가 쭉 올라오고 있어요. 쭉 2016 뭐 예전부터 쭉 올라오고 있어서 지금 현재 50%를 살짝 넘어가는 수준에 있습니다. 많이 올렸죠. 40% 이하였는데 쭉 해서 많이 올렸어요. 하지만 그게 가장 잘 돼 있는 곳이 아랍에미레이트인데 여기하고 비교해 보시면 차이가 큽니다. 아랍에미레이트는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두바이 그리고 뭐 아부다비 이런 데로 대표되죠. 거기서 이제 관광, 금융 이런 것들이 좀 상당히 많이 발전이 돼 있는 곳입니다. 중동 내에서. 여기하고 비교해 보면 이 비중 차이가 뭐 거의 더블에 가깝다. 비석유 부분의 비중이. 이런 차이가 있죠. 요거를 좀 메꾸고 싶어 합니다. 카타르는 보시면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카타르는 이 비석유 부분의 적지 않은 숫자가 천연가스예요. 그래서 천연가스까지 포함을 시켜버리면 사우디아라비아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여기서 안 될 수도 있어요. 쭉 떨어지는데 뭐 카타르야 뭐 원래 면적이 그렇게 넓은 나라도 아니고 조금은 좀 다른 성격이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카타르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좀 줄이고 싶긴 합니다. 자원 부분을 좀 줄이고 non-oil sector 이런 부분을 좀 늘리고 싶긴 하죠. 그래서 그러한 열망들이 이 3국에 특히 이 두 나라에 있다. 아랍에미레이트는 이건 어느 정도 돼 있고 이 부분을 더욱더 발전시키고 지역 내 안정 뭐 이런 거를 좀 추구하는 쪽이 있죠. 왜냐하면 뭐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카타르는 사실 이란에 지리적으로 가깝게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라는 쪽이죠. 하지만 요걸 보시면 사우디아라비아를 주로 보시면 요 비중 쭉 올라가던 게 줄어듭니다. 왜냐고요? 돈이 없기 때문이죠. 자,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아랍에미레이트의 GDP입니다. 분기별 GDP 연율화 시킨 거고요. 보시면 이제 파란색이 사우디아라비아, 회색이 카타르, 붉은색이 아랍에미레이트인데 사우디아라비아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 2022년 중반까지 쭉 높은 수준에 있다가 2023년에 들어가면서 훅 빠집니다. 급락을 하죠, GDP가. 그리고 나서 2023년 3개 분기, 2023년부터 이제 2024년 초반까지 3개 분기를 마이너스를 찍어요. 침체죠. 그리고 나서 증가를 합니다만 이게 기저효과입니다. 기저효과로 증가한 거라서 조금만 올라가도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가도 크게 오른 것처럼 보입니다만 사실 레벨로 보면 완만하게 살짝 올라왔다? 이 정도 수준, 빠지지는 않았다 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것마저 다시 좀 내려오고 있어요. 안 좋죠. GDP가 박살이 났습니다. 사실상. 다른 나라 볼까요? 카타르. 카타르도 비슷한 추이입니다. 그래서 2023년에 중반에 훅 떨어지는데 그리고 나서 옆으로 기죠. 최소한 마이너스는 안 갔어요. 마이너스는 안 갔고 여기서도 올라가는 게 전부 기저효과로 좀 올라가긴 합니다만 어쨌든 마이너스는 안 갔으니까요. 자, 아랍에미레이트는 그래도 선방을 해요. 비슷한 트렌드긴 합니다만 빠지는 정도가 훨씬 덜하죠. 자, 이 차이를 놓고 앞에 있던 그래프하고 놓고 보시면 결국 이 차이가 뭐였냐? non-oil sector의 비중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작용을 했고, 그러면 그게 맞나? 라는 거를 좀 증명을 하려면은 이제 오일 섹터 부분이 크게 줄었다라는 거를 또 한번 봐야 될 텐데, 자, 오일 생산량입니다. 카타르는 사실 천연가스 생산국이기 때문에 오일을 많이 생산을 안 해서 요 그래프에서는 뺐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사우디아라비아인데 노란색이 사우디아라비아고요. 붉은색이 아랍에미레이트입니다. 생산량 자체가 3배예요. 사우디아라비아가 3배 차이 납니다. 하지만 트렌드는 비슷하죠. 자, 이 트렌드가 쭉 비슷하게 흘러가서 아까 이 기간이 살짝 틀리긴 하지만 좀 어느 정도 얼추 맞습니다. 2022년의 중반에 피크 찍고 2023년부터 쭉 감산해요. 감산해서 이제 감산 체제로 들어와서 쭉 변화가 없습니다. 결국 이게 GDP 추이하고 거의 비슷한 흐름을 보였어요. 하지만 아까 아랍에미레이트는 그래도 선방을 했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비슷한 오일 생산량 추이인데 그러한 선방을 했었다라는 거는 다시 한번 non-oil sector 비중이 얼마나 차이가 있느냐가 결정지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돈을 벌려면 오일을 많이 생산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오일을 많이 생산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생산할 수 있느냐라는 걸 볼 때 과거 추이하고 좀 쭉 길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알 수 있지 않을까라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한 10년치 오일 생산량 추이고요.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아랍에미레이트인데요. 파란색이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보시면 이때는 이제 코로나 시기죠. 코로나 시기여서 급감을 했던 때고, 그때 빼고는 지금이 상당히 낮아요. 코로나 이전하고 비교하면은 많이 낮죠. 그 전에 비교해도 지금 상당히 낮은 수준이라 이거를 얼마든지 좀 올릴 수 있는 여력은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아랍에미레이트는 크게 낮지는 않습니다. 그 정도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다.
사실 요것도 이제 non-oil sector 비중, 비석유 부분의 비중이 그만큼 작용하고 있지 않나. 굳이 많이 생산 안 해도 됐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사실 사우디아라비아를 중심으로 놓고 보면은 많이 올릴 수 있어요. 그럼 많이 올리려는데 걸림돌이 하나 있죠. 바로 미국입니다. 네, 사우디아라비아로 대표되는 오펙의 가장 원유 시장에서 가장 큰 경쟁자는 바로 미국입니다. 자, 미국의 원유 생산량을 한번 보시면 국가별로 보면 압도적 1위예요. 압도적 1위입니다. 쭉 꾸준히 쭉 늘려와서 아까 2022년부터 2023년 사이, 4년 사이까지 이게 오펙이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쪽에서 원유 생산량을 쭉 줄였죠. 그 사이에 미국은 쭉 늘렸습니다. 마켓 쉐어를 계속 늘려왔어요. 쭉 늘려서 끊임없이 늘려왔습니다. 다만 이제 좀 줄었다라는 것 정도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더 늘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때까지는 WTI 올라가면서 그 crude oil rig, 유정이죠, 유정. 유정이 쭉 계속 늘었어요. 유정이 계속 늘다가 이제 2023년 이후에 더 이상 늘질 않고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이게 줄어들면서 이제 점점 점점 원유 생산량 증가량도 좀 이제 더 이상 늘진 않죠. 둔화가 됐죠. 요런 상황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게 계속 줄어야, 원유 생산량이 줄어야 어떤 오펙의 마켓 쉐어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럼 그게 될 것인가? 과연 그게 가능할 것인가? 미국의 원유 생산량은 좀 줄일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걸 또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BEP입니다. 저희가 마켓남 모닝에서 제가 종종 원자재 쪽, 원유 쪽 말씀드릴 때 미국 셰일가스 업체들의 BEP를 보셔야 된다. 그 수준 얼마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걸 한번 좀 볼게요. 이 자료는 댈러스 연준에서 갖고 온 자료고요. 이거는 이제 기존 유정, 현재 이미 열려있던 유정을 이제 영업 비용을 커버하기 위해서 필요한 WTI 가격은 얼마나 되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나왔던 대답들입니다. 이제 보시면 주로 이제 미국에서 가장 셰일가스 업체들이 몰려있는 곳은 퍼미안 분지라는 곳이죠. 그래서 퍼미안 분지, 퍼미안, 그리고 또 퍼미안, 요로 퍼미안 내 지역이죠. 델라웨어, 미들랜드 이런 데 있는데, 이렇게 쭉 보시면 기존 유정에서를 생각해 보면 대략 40, 45, 35, 33 요런 수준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대략 퉁치면은 한 40불 정도 되려나요? 40불, 40불 초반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여기 기존 유정에서의 어떤 영업 비용을 커버하기 위한 WTI 가격이고요. 자, 이건 신규 유정, new well, 신규 유정을 어떤 수익성이 나오기 위해서는 얼마 정도 WTI 가격이 돼야 되느냐라는 걸 질문했을 때 가격이 확 뜁니다. 아까 말씀드린 퍼미안 분지 쪽을 보시면 70불, 62불, 62불, 대략 한 60불대 초반, 중반 요 사이 될 것 같네요. 퍼미안 여기 또 있네요. 61불, 62불, 70불. 대략 보시면은 그래서 신규 유정이 훨씬 더 비싸요. 새로 당연하겠죠. 새로운 것들 다 설치하고 해야 될 테니까 거기에 대한 돈이 훨씬 비싸겠죠. 그게 한 60불대 초중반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에서 이제 셰일 오일량 생산량 기준이 24년도 평균으로 봤을 때 기존 유정이 한 30에서 35%, 신규 유정이 65에서 70% 정도 수준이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 유정은 이제 뚫고 나면 거기서 나오는 오일 생산량이 점점 좀 줄어요. 감가되면 계속 줄어듭니다. 물론 수압 파쇄법이라든가 이런 것들 통해서 이거의 효율을 더 끌어올리는 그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아직까지는 신규 유정이 훨씬 70% 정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대략 한 50불대 중반 정도 요 비중을 가중치를 놓고 계산을 해보면 대략 한 50불대 중반, 약간 중후반 이 정도 수준에서 BEP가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다 업체마다 틀리고 지역마다 틀리고 다 틀릴 겁니다. 하지만 그런 정도 수준이다. 대략적으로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해보면 그렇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현재 그런 가격입니다. 근데 요 중동 쪽은 어떨까요? 한번 보실까요?
자, 중동의 BEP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fiscal break even이라고 해가지고 회계적인 oil price인데 BEP price인데 이게 이제 유가 유정 오일 산업에서 커버하는 그 어떤 기타 여러 가지 것들을 다 포함한 것들입니다. 무슨 뭐 재정적으로 국가 재정적으로 봤을 때 필요한 BEP예요. 뭐 복지라든가 이것저것 사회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 이런 것들을 다 유가로 커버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필요한 가격이 그겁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어떤 유가를 했을 때, 이 유정을 뽑아냈을 때 필요한 가격이 아니죠. 그거에 옆에 있는 Technical Break Even Price입니다. 이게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유정에서 실제 이제 산업적으로 봤을 때 필요한 BEP 가격인데요. 요게 이제 엄청났죠. <laughs> 예, 사우디아라비아가 10불 수준인가요? 하여튼 그 정도 됩니다. 아랍에미레이트가 뭐 한 15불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카타르가 뭐 한 20불. 뭐 카타르는 됐고 뭐 생산 안 하니까, 많이 생산량이 적으니까 얘는 좀 무시를 하고, 뭐 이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아라비아가 요 정도 수준입니다. 물론 이걸로 이제 딴 것도 다 커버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엄청 높죠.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필요로 하는 게 뭐 80 몇 불, 뭐 90불. 사우디아라비아가 감산을 했던 이유가 뭐 100불 유가 유지하기 위해서 뭐 이런 게 다 요런 쪽 이유였던 거죠. 아랍에미레이트가 뭐 한 70불 수준 요렇게 됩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non-oil sector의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하면은 점점 좀 줄 수 있겠죠. 줄 수 있어요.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러면 이제 지금 50, 아까 셰일가스 업체들하고 비교해 보시면 엄청나게 낮아요. 경쟁력이 있다라는 쪽입니다. 자, 그것을 놓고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결국 유가를 낮추면 셰일가스 업체들은 파산이나 어쨌든 생산 중단 뭐 이런 쪽으로 갈 수 있고, 뭐 대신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이런 데들은 기술적으로는 생산할 수 있는 수준이 있습니다. 그 갭, 이 그레이 존이 있어요. 다만 여기서 하게 되면 어떤 GDP나 뭐 이런 쪽에서 손실을 봐야 된다. 그럼 이거를 채워주는 게 뭔가 있으면 이쪽은 가능하다 라는 게 각이 나오죠. 네, 그런 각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최근 유가 원유 시장을 한번 볼까요? 수요와 공급으로 나눠서 보면 일단 미국 내 수요는 확대가 어느 정도 제한이 돼요. 하지만 중국 및 유럽 뭐 이런 쪽에서 재정 확대, 통화정책 완화 뭐 이런 쪽으로 하면서 이쪽 경기를 좀 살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게 해서 좀 미국 EIA에서 추정한 원유 수요는 뭐 크게 늘진 않아요. 크게 늘진 않는데 2024년 대비해서 살짝 느는 정도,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2025년, 2026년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요는 비슷하게 간다라고 봤을 때 그럼 공급을 한번 볼까요? 유가 하락에 따라서 미국 셰일가스 원유 생산량이 좀 감소를 하고 조금 감소를 했어요. 지금 공급이 줄었다는 얘기죠. 사실 아까 보셨던 BP 수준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유가 60불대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걸로는 일단 신규 유정은 뭐 크게 뚫을 이유가 없는 상황이죠. 기존 유정이 나오는 것만 좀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원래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속전속결로 끝내서 이제 협정을 빨리 이끌어내서 이 러시아산 원유의 접근이 지금 제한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풀어서 좀 시장으로 내보내주겠다라는 거였죠. 그런 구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잘 안 되고 있어요. 이쪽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대한 태도가 좀 많이 변했어요. 트럼프가. 러시아가 약간 잘못 짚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쪽 부분이 해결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요 러시아산 원유 요게 좀 안 들어오고 있어요. 대신에 이게 들어가 있죠. 오펙이 지금 감산 완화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고 또 이제 이란 핵 협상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즉 중동 쪽에 공급을 팍 늘려줘야 수요가 거의 엇비슷한 상황에서 유가가 빠르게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 즉 중동의 협조가 지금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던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카타르의 이번 방문에 따른 결과였죠. 여기서 사실 숨어있는 건 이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안정적인 유가 하락을 위한 원유 생산량 확대를 협조를 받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대신 이제 3국은 이제 이스라엘의 영향력이 악화되고 이란의 군축을 통해서 이 나라들이 군축이나 이런 쪽에 돈 안 쓰고 또 지역이 안정이 되어야 non-oil sector에 대한 어떤 투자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원유 생산량을 늘리면서 그런 다른 쪽에 투자할 수 있는 재원 확보도 어느 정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이해관계들이 지금 요 뒤에 실제 나온 뉴스에 나온 것들 뒤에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이러한 것들이 만약에 사실이다, 어떤 것이 깔려 있다라고 생각되면 앞으로 유가는 좀 상당히 좀 더 하락할 수 있는, 골드만삭스에서 예측한 바와 같이 40불, 50불대로 내려갈 수 있는 룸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한번 좀 생각해 봐야 할 임팩트가 하나 있다면 요거인 것 같아요. 자, 이 자료는 미국의 GDP, state별로 GDP를 쭉 나래비를 세어본 거고요. 2024년 추정치입니다. 출처는 미국 BEA에서 가져왔고요. 자, 이 녹색이 바로 텍사스의 GDP입니다. 여기가 캘리포니아죠. 캘리포니아는 top tier예요. 4.1 trillion 달러로 1위입니다. 그리고 2위가 텍사스예요. 텍사스가 2.7 trillion 달러, 2.7조, 그죠? 2.7조 달러인데 여기가 상당히 높죠. 근데 이제 텍사스는 전통적으로 공화당 강세 지역이기도 하고요. 또 전통적으로 정유산업 비중이 높은 지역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퍼미안 분지 텍사스에 있죠. 자, 이러한 텍사스가 만약에 정유산업이 둔화됐을 경우에 요게 낮아지면 당연히 지지율도 상처를 입겠죠. 자, 과연 트럼프가 텍사스를 무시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기 어려울 것 같죠? 예, 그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과연 유가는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인가? 트럼프의 대중동 정책이 또 어떻게 바뀔 것인가? 이 부분이 불확실성을 키우는 요인 중에 하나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은 유가는 하락을 하긴 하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텍사스 쪽에 어떤 다른 favor가 들어가지 않고 정유산업이 크게 둔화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거는 이제 또 유가 하락을 차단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라는 정도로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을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켓남이 한번 좀 중동 지역 요 순방 결과를 가지고 한번 좀 뒷면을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펼쳐본 상상의 나래를 여러 가지 자료를 갖고 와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까지 마켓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